그래, 이게 날씨지.
드디어 좋네요.
그래, 스카이트리를 이런 날에 갔어야 되는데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어 지금.
봄 아니야?
그니까.
대박이다.
차슈 넣고 실파, 마늘 무조건 한쪽.
마늘 한쪽?
응.
이게 뭐예요?
그 매운 소스.
그건 네 배 해볼까?
밥 드실?
응.
와, 식사하고 계신 거 봐. 대박이다.
테이블이
お熱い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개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야무지게 먹었다.
아, 배불러.
<laughs>
진짜 배불러.
유리카모메 선. 이거 타고 이제 다이바역 가면 돼.
어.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の電車は豊洲行きです。
다이바 가자. 근데 이거 자체가 놀이기구 같은데? 그지 않냐?
지하철이 왜 이렇게
신기하다.
携帯電話の電源をお切 りください。
와, 공 진짜 이쁘다.
また、 それ以外の場所ではマナーモードに切り替え、通話はご遠慮願い
오늘 하늘 진짜 예쁜데? 이게 스카이트리래나?
<laughs>
와,
우와.
は自動運転中です。車両などで乗り降りに時間が必要なお客様は。
撮影は演出の妨げとなりますのでご遠慮ください。また、上の階からご観
팔천팔백이십 점으로 일 등 했습니다.
쪽팔리네요.
<laughs>
구천 점 못 넘다니.
야, 우리 오늘 일 등 팀이래. 이제 뱅글뱅글 도는 거 안 하실 거죠?
네, 이제 못 보는 거 못해요 이제.
<laughs> 올라가자. 이거 사다코인데 이렇게 관에 들어갔네. 보임?
아, 방탈, 반, 반탈출?
모르겠어. 그냥 밀실 체험 이런 느낌이던데?
呪い占
The first Viking man.
뒤에 봐봐.
アトラクションのご利用にあたりまして、お客様に。
<laughs> 야, 우석아, 여기 화장실에도 게임기가 있는데?
어?
맞추는, 맞추는 건가 봐.
컨셉 진짜 제대로 하는 거 아니야?
우와, 미쳤다.
크네.
크긴 하다. 움직이면 더 멋있을 듯.
戦争状態にあった。この争いに巻き込まれた僕は地球連合軍のストライクに乗り込みななじゅうさん、争いの火種が消える ことはなかった。
<laughs> 언제 끝나?
레전드.
<laughs>
완전 몸이 막 바뀌는 줄 알았는데.
얼굴, 얼굴만 살짝 바뀌어 원래.
아, 힘들어. 어.
오.
広島まっすぐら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어, 편하게 가. 이 시간인데도 사람이 많네. 오늘의 마지막 일정, 팀랩 도쿄 플래닛.
Please take off your socks and tights in the locker area. 水着無料エリアがございます。
우와. 아, 오케이.
아, 얘구나. 인피니트 넥스트.
우와, 뭐야? 아무 없다, 아무도 없다.
지금이야. 어.
정말 신나고.
성급하게 다리를 거는 선씨.
아유, 힘들어.
아, 이게 물이 대박이야.
왜 따뜻해?
어, 따뜻하고 완전 좋아. 와.
오.
야, 여기 대박이다.
우와, 뭐야 여기?
와, 진짜 뭐야?
<laughs> 우와. 우와.
와.
Next artwork. 어, 내 바지 다 젖었어. 타월을 주는구나. 아, 여기 발 말리고 가라고 있구나. 다음은 오,
움직여.
움직인다고?
어.
어, 그러네. 찍어볼까, 여기서 우리도?
사진 찍어야지. 수명이 일 퍼센트 남아서
안돼.
또 있나?
일단 가보자.
아, 여기, 여기 예쁘지 않나?
떨어지는 꽃의 중앙? 뭐 이런 느낌인데? 중앙에 앉아서 감상해달래.
아,
아, 여기 누워가지고 보는 건가 봐.
아,
와. 우와.
와. 대박이다. 보는 게 많은 거야.
다음 코스.
And next is the garden, but garden is very
아.
아,
cold. I recommend wear a jacket and sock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 되게 몽환적이다.
예, 어디죠?
감자밭?
<laughs> 감자밭이요? <laughs> 졸업이 최대 목표인가요?
졸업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일단 졸업을 해야죠.
<laughs>
취업을 하려면은.
합격하게 해주세요.
몽환적이다.
와.
이거 다 생화인가 봐.
이게 다 생화야?
어.
아, 오케이.
사방이 꽃이야.
그러니까 다 생화.
그니까.
아,
요. <laughs> 가자.
갑시다.
아, 고생했다. 일정 소화하느라.
아, 힘드네. 하루의 마무리는 이제 술로
아, 적시러 가, 적시러 가.
적시고 이제 기절.
기절. 그리고 온천. <laughs> 살면서 한 번도 타본 적 없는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기 아, 이백십 원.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집 가자. 와, 야, 뒤에 배경 봐봐.
제법 이뻐요. 너무 많이 봐서 지친다.
우와.
와우.
아. 응, 그냥 맛있어. 오늘의 마지막 카레랑 하이볼. 아, 삼 일차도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백삼십팔 엔이면 나쁘지 않지 않냐?
훨씬 큰데? 이거 하나 사봐.
어? 맛만 보게?
어, 맛만 보자. 와, 빨리 가서 환불 받아.
아, 그래?
아까 먹은 거.
아, 맛있네.
진짜 맛있어.